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제가 일단 신학교에서 나왔다고 전에 설교를 했는데 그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원래 그 그리스도 신대원이라는 곳에 이 학년까지 다니다가 중간에 제가 그냥 휴학을 하고 나와버렸어요. 그 이유가 어떤 교수님이 자살을 하면은 지옥 가나요, 천국 가나요 물어본 어떤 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교수님의 답변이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자살해도 어떤 상황에서 자살을 했는지를 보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셔서 천국이나 지옥이나 갈 수 있다. 무조건 지옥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이 교수님 때문에 나오게 됐고요. 신학교에서 제가 원래 바라던 것은 성경을 더욱더 자세히 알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 더욱더 자세히 아는 것이었는데 맨날 어떤 신학자들의 책만 사서 읽게 하고 솔직히 이 년 동안 성경은 단 한 구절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신학교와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나오게 되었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살을 하면 왜 지옥일까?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우리는 값으로 산 사람들이에요. 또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은 하나님께로서 받은 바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전이에요. 이 전에 막 술을 들이키고 담배를 피고 마약을 하고 이 몸 안으로 짓는 음란한 또 죄를 지어서 이 성령님이 거하실 수 있는 이 몸을 우리가 상하게 하고 오염시키게 하고, 그렇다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간접 살인죄에 해당합니다. 자살은요, 자기의 생명을 끊는 것 이 자체가 바로 성경 위반입니다. 바로 백 퍼센트 지옥입니다. 여러분, 태아나 영아 혹은 만 사 세 미만의 아주 어린 아이들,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로 만약에 이 아이들이 죽는다면 이 아이들은 가는 곳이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이게 너무나도 무거운 주제라서 목사님들에게 물어봐도 정확한 답변을 들을 수 없었을 겁니다. 또 정확히 답변을 해주실 수 있는 목사님도 많지 않고요. 또 너무 어려운 구원의 문제이다 보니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 솔직히 맞아요. 저도 이게 말, 맞고 이 아이들이 무조건 지옥이다, 천국이다 말은 못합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제게 조금 알려주신 게 있어서 그것을 조금 무겁지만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소수의 기독교인도 아닌 상당수의 기독교인들도 아니면 일반인들도 아기들은 천국에 가지. 왜냐? 이들은 죄가 뭔지 모르고 뭐가 옳고 그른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의 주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 선악과 사건 이후로 원죄라는 것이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나이가 적건 많건 원죄는 존재하고 우리에게 적용이 돼요. 만약에 그 어린아이가 죽는다면 이 원죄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로 죽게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 어린아이의 부모가 예수님을 너무나 신실하게 믿는, 자신의 죄를 맨날 자복하고 통회하면서 회개하는 거룩한 부모의 아이라면 부모와 자녀는 한 핏줄이에요. 한 탯줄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아이가 불의의 사고로 유산되거나 죽어도 그 아이 역시 천국에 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부모가 믿지 아니하는 부모거나 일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넓은 길로 가는 크리스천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이때는 확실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천국 가기는 힘들다. 왜냐? 그 원죄가 해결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낙태에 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엄마 뱃속에, 이 태 속에 있는 아이는 손과 발도 다 완성되지 아니한 그 아이들입니다. 그 태어나지도 아닌, 솔직히 말하면 정확한 사람도 아닌 그 어린 생명에게 뭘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은 반대로 사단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면 사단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도 아니고 마귀로부터 온 것도 아니야. 중간이야? 중간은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낙태를 기뻐하실까요? 절대 아니죠. 우리 기독교인들이 낙태법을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명을 죽이는 살인 행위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낙태를 반대하십니다. 싫어하세요. 그럼 반대로 사단은 낙태법을 찬성하고 좋아하겠죠. 만약에 낙태된 아기가 천국에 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왜 하나님이 반대하실까? 왜 하나님이 싫어하실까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낙태법을 찬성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힘들게 아기를 낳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아이를 너무나 힘들게 키워요. 돈 벌고 맨날 잠도 못 자면서 우유 먹이고 밥도 먹이고 학원 보내고 학교 보내고 이렇게 막 힘들게 키우다가 이 아이가 커서 제멋대로 살다가 죽어서 예수님도 모른 채 지옥 가게 된다면, 그렇다면 차라리 태어나기 전에 낙태해버려서 백 퍼센트 천국 가게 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는 뜻입니다. 사단이 기뻐하는 이유가 낙태법을 찬성하게 전 세계를 만드는 이유가 낙태에 의하여 죽은 아기들은 다 지옥에 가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원죄가 존재합니다.
설령 그 부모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낙태는 부모의 판단 아래 죽이는 행위입니다. 살인 행위예요. 이제는 한 핏줄이 아니게 된다는 뜻입니다. 살인죄가 적용되어서 그 부모에게도 엄청난 죄가 적용이 됩니다. 부모는 회개라도 할 수 있지, 이 버림받은 아기는, 죽임당한 아기는 회개고 뭐고 하지 못한 상태로 죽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사단의 공통점은 한 영혼도 포기 못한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천국에 가게 되면 천국에는 잔치가 열립니다. 그거 아십니까? 사단 마귀도 한 영혼이 죽어 지옥에 오게 된다면 지옥에도 마찬가지로 큰 잔치가 열려요. 하지만 천국에는 한 영혼이 들어오기가 너무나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옥에는 매일같이 수백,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옵니다. 매일마다 크고 큰 잔치가 열려요. 하루에 전 세계적으로 낙태되는 아이의 수가 수백에서 수천 명입니다. 지옥에는 이와 같이 매일같이 피의 축제가 열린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 그러죠. 이 세상의 미디어들은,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티비 프로그램이나 모든 미디어들, 세상에 있는 접하는 모든 것들은 사단의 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공중 권세를 잡은 사단, 이 땅의 임금은 하나님이 아니고 사단입니다. 이 땅의 임금이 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드라큘라 영화 아시죠? 흡혈귀, 뱀파이어 같은 영화들. 그런 영화가 그냥 작가의 상상력에서 나온 가상의 인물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반대로 마귀의 영감을 받아 마귀의 성품을 가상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연으로 이런 드라큘라가 만들어졌다? 절대 아닙니다. 사단이 지혜를 줘서 자신을 닮은 인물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영화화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알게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루시퍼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의 피, 신생아의 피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때부터 신생아를 제물로 바치고 임신한 여자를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우연으로 그냥 그 사람들이 이 사단은 신생아를 좋아하겠지, 어린아이를 좋아하겠지 해서 바치는 게 아니라 알기 때문에, 진짜 무언가를 좋아하는지 알기 때문에 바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아셔야 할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친자 확인을 하든지 친가족이 만나 확인할 때 DNA 검사를 하죠. 우리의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이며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받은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그 개개인에게 허락된 디엔에이가 있어요. 이 나선 하나당 칠만 이천 개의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칠만 이천 개, 어머니로부터 칠만 이천 개라고 합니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십사만 사천입니다. 계시록에 나온 그 숫자예요. 십사만 사천에 대한 풀이가 너무나 많죠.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열두 지파 해서 십사만 사천이다. 이 말도 맞습니다. 또 무슨 뭐 휴거되는 거룩한 신부의 숫자가 십사만 사천이다 등등 풀이가 많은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것은 약간 달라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코로나가 있죠. 이 코로나가 터진 후에 다들 아시다시피 새로운 기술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몸 안으로 들어오면 우리의 디엔에이는 변형이 되는데 이중 나선 구조에서 삼중 나선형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지금은 죽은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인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어떤 축제에서, 그러니까 코로나 아마 그것을 축하하는 그런 파티 같아요. 그 축제에서 강단 위에 있는 부자를 딱 하고 눌렀는데 강단 밑으로 삼중 나선 DNA 모형의 엘이디 빛이 앞으로 쫙 퍼지는 영상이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칠만 이천, 어머니로부터 칠만 이천, 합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몸 안에 받아들이면 다른 칠만 이천 개의 디엔에이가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합쳐서 모두 얼마입니까? 바로 이십일만 육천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의 상징이 십사만 사천이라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단의 숫자는 몇인가요? 사단을 상징하는 숫자는 몇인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육백육십육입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육백 곱하기 육십 곱하기 육은 바로 삼중나선형이 이십일만 육천이 됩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십일만 육천이 바로 육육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세계를 다스리는 그 일루미나티 권세를 잡은 자들, 사단을 숭배하는 최고 엘리트들이 어떤 사건을 꾸밀 때 항상 이렇게 수비학적으로, 이 수학적으로 딱딱딱딱 들어맞게 작업을 합니다. 이 디엔에이도 이들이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숫자가 딱딱딱딱 육백육십육이 나오잖아요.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이것을 우리 몸 안에 받아들이지 않고 승리할 때 우리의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쓴 것이 있대요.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쳐주신다는 겁니다. 뭐 일 차를 이 차 이거를 계속 맞다 보면요, 이게 조립이 돼요. 믿는 분도 계시고 믿지 않으신, 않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한 번 들어왔다 해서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라 맞으면 맞을수록 이 안에 있는 부품들이 서로서로 조립을 하게 돼서 결국은 삼중으로 만들어버린다는 뜻입니다. 끝까지 마귀의 것들을 우리 몸에 들이지 않고 승리하는 거룩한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이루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